중부지방에 국지성 호우를 뿌렸던 비구름이 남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중부지방의 빗줄기가 약해지거나 비가 그친 곳이 많지만 남부와 제주의 빗줄기는 강해지며 내일 아침까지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호남의 최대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영남과 제주는 최대 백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내일 서쪽 지역부터 비구름이 걷히기 시작해 오후에 차츰 맑은 하늘이 펼쳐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내일 비 소식이 이어지는 제주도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비로 인해 오늘이 폭염이 주춤했지만 내일 다시 낮 기온이 올라서 서울과 대전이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낮에 먹구름이 걷히면서 호남 지역도 여수가 삼십삼 도까지 오르는 등 무덥겠습니다. 내일 진주와 창원의 한낮 기온이 삼십사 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삼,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말복인 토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남부와 제주에, 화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